금주 핫한 부동산 뉴스의 핵심 내용만 전달해드리는 DK 복덕방 주간 부동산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연 6%대 고금리의 중도금 대출에 수분양자들의 원성이 자자합니다. 주담대와 같은 잔금 대출 금리가 금융당국의 권고 등으로 낮아진 만큼 중도금 대출 금리로 이자 마진을 남기겠다는 전략인데 수분양자들은 조삼모사식의 꼼수 아니냐며 국회 청원까지 들어간 상태인데요. 국회 국민동의청원에 올려진 중도금 대출 가산금리 인하 및 시스템 개편 요구 안건은 지난달 27일 기준 5만 명의 동의를 얻었습니다. 입지 좋은 브랜드 대규모 분양단지는 중도금 대출 입찰 시 금리 기준을 정하자는 의견도 나오고 있는데요. 올해 초까지만 해도 미분양 리스크가 컸지만 최근에는 서울과 지방광역시의 입지 좋은 단지들에 대한 청약 수요가 몰리기 때문입니다. 은행들도 중도금 대출에 주력하는 만큼 조합과 시행사의 의견을 무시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제 서울 여의도의 노후 아파트들을 재건축할 때 최고 70층, 최대 용적률 800%까지 올릴 수 있게 됩니다. 서울시가 공고한 공람안에 의하면 여의도 아파트 지구 내 12개 단지는 정비사업을 위한 9개 특별계획구역으로 지정돼 용도와 높이 규제가 완화되는데요. 특별계획구역으로 지정된 단지는 최고 높이 200m까지 건축할 수 있습니다. 층고에 따라 차이는 있으나 최대 70층을 올릴 수 있게 된 셈입니다. 시는 다음 달 11일까지 주민 의견을 수렴한 뒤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 지구단위 계획을 확정할 계획인데요. 지구단위 계획이 나오면서 여의도 일대 재건축 움직임이 본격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서울 양천구 목동 14단지가 신속통합기획 패스트트랙으로 재건축 사업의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28일 정비업계에 따르면 이날 목동 14단지 재건축 추진위원회가 양천구청에 신속통합기획 패스트트랙을 접수했는데요. 기존의 신속통합기획은 기획 방식으로 서울시가 직접 기획해 계획 방향을 제시해 기획안을 마련하지만 여기에 패스트트랙으로 추진할 경우 기획설계 용역 발주 없이 자문을 통해 계획 수립 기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목동 14단지는 서울시의 신속통합기획에 더해 신탁 방식 정비 사업으로 사업을 가속화하고 있는데요. 이 단지는 3,000가구 이상의 대규모 단지임에도 불구하고 안전진단 비용을 자체적으로 모금해 지난 1월 안전진단을 통과시켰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HDC 현대산업개발이 시공사로 참여하는 대치1차 현대아파트 리모델링 사업이 강남구청으로부터 말뚝 기초로 준공된 아파트 최초로 수직증축 리모델링 허가를 받았습니다.
말뚝 기초로는 국내 최초로 2차 안전성 검토 이후 리모델링 허가를 통과한 단지로 앞으로 이주와 착공이 순차적으로 진행되어 지하 3층에서 지상 18층 138가구 규모로 탈바꿈하게 되는데요. 업계 관계자는 리모델링 사업을 추진하는 단지들 대부분은 수평 증축보다 사업성이 높은 수직 증축을 원하고 있어 앞으로 말뚝 기초 수직 증축 리모델링 사업이 상당한 속도를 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